혹시 우드 인테리어 시도해보려고 하시다가 촌스러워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고민했었던 적 있으신지 않으신가요? 실제로 저희한테 상담을 오시는 분들을 보시면 어, 우드 인테리어 촌스럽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고요. 또 옛날에 하던 게 아니냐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우드 인테리어 잘 사용하면 굉장히 세련되고도 모던한 느낌, 그리고 따뜻한 느낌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우드 인테리어 촌스럽지 않게 세련되게 시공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. 그리고 또 비용 대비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시공 방법에 대해서도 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세요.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공간은 바로 주방 공간인데요. 이 공간은 정말 고객님과 많은 상의를 통해서 결정된 공간이었습니다. 고객님께서 따뜻한 느낌의 우드를 굉장히 선호하셨기 때문에 한솔의 메종 라이트 오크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. 저희가 이 제품을 고르는 데 있어서 중요했던 요소들을 설명을 드리자면, 이렇게 잔잔한 무늬결, 옹이가 크지 않은 이런 잔잔한 무늬결을 선택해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선택했고요. 옹이가 크게 되면 좀 촌스러운 느낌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색상 같은 경우에는 노란기나 붉은기가 없는 좀 채도가 빠진 색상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요 지금 선택한 메종 라이트 오크와 어울릴 만한 상판과 타일도 선택을 했는데요. 채도가 빠진 색상으로 선택을 했고 톤도 비슷한 느낌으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바닥재 같은 경우에도 싱크대 판재와 비슷한 느낌으로 선택을 했는데요. 이 제품은 구정마루에서 나온 그랜드 본오크 제품입니다. 정말 색깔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이렇게 일체감 있게 바닥과 싱크대를 구성해서 좀 통일감 있는 그런 공간으로 구성해 봤습니다. 싱크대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어야 됩니다. 이십사 평이었던 만큼 공간이 협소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빌트인 가구들을 다 집어넣어서 깔끔하게 마감을 해보았고요. 그리고 식탁과 동선까지 고려를 해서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. 어, 지금 서 있는 공간은 거실 공간인데요. 제 좌측으로 보이는 공간은 티비 반매립벽을 만들어서 티비를 깔끔하게 매립시켰고요. 천장에 보이는 간접 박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우물 천장을 활용해서 저희가 공사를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용을 좀 줄이면서도 느낌 있는 거실 공간으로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간접 조명만으로도 메인 거실 공간의 조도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에 큰 직부등 없이 깔끔한 마감을 천장에서 할 수 있었습니다.
이번 공간은 현관 공간인데요. 뒤쪽으로 보이는 현관문, 그리고 좌우측으로 보이는 신발장과 거울 틀, 이런 것들은 다 필름으로 저희가 리폼을 진행했습니다. 그래서 비용을 많이 절감했고요. 저쪽으로 따라오시다 보면 또 복도 공간이 나오는데요. 이쪽은 안방과 작은 방, 그리고 화장실으로 들어가는 문들입니다. 문 역시도 전체적으로 다 필름으로 리폼을 했기 때문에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오래된 아파트가 아니었기 때문에 필름 리폼으로도 완전히 새 것처럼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시공이 가능했습니다. 자, 이번 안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붙박이장에 좀 신경을 썼습니다. 일반적인 붙박이장 형태가 아니고요. 보통은 화장실 옆쪽으로 화장대를 배치 많이 하는데요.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침대와의 동선이나 이런 것도 고려했고, 들어왔을 때 비율적으로 좀 밸런스가 좀 잘 맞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좋으셔서 고객님께서 이렇게 배치하시길 원하셔서 저희가 화장대를 정면으로 배치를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화장대에는 저희가 싱크대에 사용했던 그 메종 라이트 오크를 그대로 사용해서 일체감 있게 느낌을 줘봤고요. 원형 거울을 걸어서 예쁘게 구성을 해봤습니다. 작은 방 하나는 저희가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했습니다. 여기는 붙박이장이 아니라 시스템 선반을 활용해서 비용은 낮추고 또 수납은 극대화하는 그런 형태로 저희가 방을 구성해 봤습니다. 그리고 선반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오크 제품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tone and mood를 다 맞춰서 시공했습니다. 욕실 공간은 육백각 베이지 타일을 사용해서 바깥 공간과 이어지도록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냈고요. 저희가 세면대 아래는 니켈 망치 트랩을 사용해서 좀 포인트를 줘봤습니다. 그리고 욕조 아래쪽에 원래 이제 플라스틱 판넬 같은 것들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, 이번에는 타일로 마감을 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마감을 해봤습니다. 안방 욕실은 비용 절감을 위해서 저희가 삼백에 육백 타일과 바닥은 삼백에 삼백 타일을 사용했고요. 또 바깥쪽이랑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베이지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. 어, 오늘 보여드린 현장 우드 인테리어에 정말 좋은 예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 세련되기도 하지만 좀 따뜻한 느낌을 가져가고 싶다면 이런 느낌의 우드 인테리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사용했던 싱크대 메종라이트 오크 제품, 그리고 이제 구정마루의 그랜드 본오크 제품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인테리어를 준비하고 계시다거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구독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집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